안녕하세요. 저는 이비학원에서 파이널 수업으로 정시 면접 준비를 받고 이과생임에도 불구하고 연세대학교 융합인문사회과학부의 최초합을 이룬 열입니다. 우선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정시로 대학을 진학할 생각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수시를 준비해본 경험은 전무했고 당연히 면접을 어떻게 치러야 하는지도 하나도 몰랐습니다. 거기에다 원래 이과였기에 인문 쪽 지문을 바탕으로 답변을 요구하는 국제계열의 면접은 저에게 큰 부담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정시 전형임에도 면접이 큰 비중을 차지하는 연세대학교 국제계열에 진학하는 게 망설여졌습니다. 그래서 연세대 국제계열에 지원하게 된다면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찾아보던 중 이비학원을 알게 되었습니다. 학원에 대하여 더 알아보니 이비학원의 압도적인 진학 실적과 탄탄한 연세대 국제계열 맞춤형 커리큘럼, 그리고 5명씩 진행되는 소수정 예식 수업에 대하여 알 수 있었고 그걸 보니 이 학원에 도움이 있다면 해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믿음이 생겼습니다. 그 뒤 원장님과 전화로 간단히 상담을 진행했고 원장님께서 너무나 친절하게 저 정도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고 또 어떤 과를 지원하는 게 유리할지 알려주셔서 상담 내용을 바탕으로 원서를 지원하고 이비학원에 등록하게 되었습니다. 실제 면접처럼 제시문을 읽고 준비를 한 뒤 정해진 시간에 맞춰 발표하고 한 명씩 선생님의 첨삭을 받은 뒤 선생님의 제시문의 해석과 모범 답안을 듣는 방식으로 진행된 수업은 굉장히 밀도 있게 진행되었습니다. 그리고 제시문 면접이라는 형식에 맞게 문제에서 요구하는 바에 따라 주어진 지문을 어떻게 읽고 해석해야 하는지, 지문 사이의 공통점이나 차이점은 어떻게 찾아내야 하는지, 그래프와 도표는 어떻게 분석하며 그 내용을 다른 지문과 어떻게 연관지어야 하는지 등 제시문 면접을 헤쳐나가는 방법들을 선생님들께 배울 수 있었고 그 덕분에 하루하루 실력이 느는 게 느껴졌습니다. 또한 선생님들이 매 수업마다 주시는 자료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여러 가지 시사 주제와 역사, 철학, 사회 등 다양한 주제를 다룬 자료들은 면접에서 나오거나 예시 등으로 활용하여 발표 시간을 늘리거나 심도 있는 내용을 더할 수 있는 좋은 배경 지식이 되었고 수업 때 나눠주신 자료에서 다뤘던 파놉티콘과 프라이버시의 개념이 실제 면접 지문에서 나와 굉장히 큰 도움이 됐습니다. 국제계열 면접 실제 후기. 저는 면접조가 거의 마지막 순서였기 때문에 고사장에 입장하고 나서 거의 3시간 넘게 면접을 준비할 시간이 있었습니다. 덕분에 그 시간 동안 전날 나눠주신 파이널 자료를 다시 읽고 작년, 재작년 기출문제를 다시 분석하고 답변까지 실제로 연습하면서 면접을 준비했습니다. 충분히 면접을 대비할 시간이 있었기에 실제 면접은 생각보다 덜 긴장되었습니다. 우선 제시문은 디지털 파놉티콘을 다룬 가 지문, 칠면조와 주인을 예시로 들며 데이터의 규칙성의 변수를 설명한 나 지문, SNS 상에서의 정보, 공개를 다룬 다 지문, 그리고 인간이 정보를 공유하고자 하는 성향을 다룬 라 지문이 있었습니다. 타이머가 시작하자마자 지문들을 빠르게 훑어봤는데 여기서 약간 당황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실제 면접에서 나올 거라 예상했고 그래서 수업에도 꽤나 많은 비중이 있던 도표나 그래프 지문이 이번에는 없었습니다. 평소 그래프나 도표의 분석에 답변에 많은 비중을 두던 저였기 때문에 도표 지문이 없는 걸 확인하고 선생님들이 만약 지문이 쉽게 나왔을 때에 대처법으로 알려주신 예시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을 우선적으로 활용하자 마음을 먹고 지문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우선 지문의 키워드를 파악하는 걸 초점에 맞춰 독해를 시작하였습니다. 자칫 보면 지문 간의 연관성이나 유기성이 떨어진다 보일 수도 있었지만 선생님들의 조언에 따라 키워드 중심으로 사고를 하니 정보라는 공통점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우선 첫 번째 문제는 가, 나, 다 세 지문을 비교하고 분석하는 문제였습니다. 여러 지문을 동시에 물어볼 때는 지문들 사이의 관계에 집중하는 게 유리하다 하셨던 선생님들의 조언을 바탕으로 가, 나, 다 지문을 간략히 요약하고 세 지문이 정보라는 키워드를 어떻게 접근하고 어떻게 바라보는지에 대한 내용으로 첫 번째 문제에 약 2분 동안 답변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문제는 영어 제시문인 라를 바탕으로 가와 다를 분석하는 것이었습니다. 영어 지문이 난이도가 높지 않았기 때문에 라의 내용이 가와 다의 현상의 원인이 되고 이러한 게 증폭되면 사회나 개인에게 악영향을 가져올 수 있다는 내용을 예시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며 대략 2분 40초 정도 이야기하였습니다. 총 4분 40초 정도 답변을 하였고 이후 간략하게 인사를 한 뒤 녹화가 종료되었습니다. 수업 시간에 선생님들에게 들었던 여러 조언이나 팁들이 굉장히 큰 도움이 되었고 또 나눠주신 자료에 지문과 유사한 내용도 많았을 뿐 더러 자료 속의 내용을 적극적으로 예시로 활용하여 면접에서 좋은 점수를 받아 합격을 쟁취해낼 수 있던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비 학원과 함께한 열흘 덕분에 저는 면접을 너무 잘 준비할 수 있었고 연세대 융합인문사회학부 최초합이라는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연세대학교 국제계열은 비록 정시 점수와 면접 점수의 비중이 91이지만 정작 대부분의 학생들의 점수대가 굉장히 밀집되어 분포되어 있는 만큼 당락을 결정하는 건 결국 면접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면접을 가장 체계적이고 전문적으로 준비할 수 있는 게 이곳 이비 학원이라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연세대 국제계열 파이널 클래스 선생님들, 강쌤, 배쌤, 김쌤, JP쌤, 오쌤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열정적인 수업 잊지 않겠습니다.